오늘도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어, 말씀 가운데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어, 바로 이런 말씀입니다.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십구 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이게 우리 신앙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거지 우리가 자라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믿음은 본질적으로 답을 들고 시작하는 겁니다. 정답을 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정답이라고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 정답으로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알므로 말미암아 내가 그 정답을 찾으려고 하니까 정답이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새벽에 묵상하면서 야, 정말 이 말씀은 복음이구나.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게 별게 없구나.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이 완전하심을 알고 하나님의 완전함을 아는 자는 완전함의 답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면 반드시 자라는구나. 그게 바로 나다라고 했을 때에 이 믿음이 우리를 자라게 하고 완전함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골로새 교회의 요주의 인물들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믿고 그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기로 한 성도들을 흔들어 놓는 그러한 요소 요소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먼저 이 골로새 교인들을 흔들어 놓는 사람들이 바로 영지주의자들입니다. 영지주의자는 영을 지향하는 자들이에요. 영을. 육신은 부정하고 영만을 지향함으로 말미암아 보이지 않는 영을 지성이라고 생각하고 이 거룩한 지성만이 우리를 구원한다라고 믿는 자들이죠. 그러니까 골로새 교회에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성육신입니다. 예수님은 영이시나 예수님께서 바로 이 땅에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오셨고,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그 육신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다. 우리의 죄와 사망 권세로부터 승리하셨고, 그리고 육신으로 죽음으로 말미암았지만 부활하셔서 부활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 이걸 믿어야 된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거듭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육신으로 왔다라는 의미를 오늘 본문에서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요, 바로 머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니 우리는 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연합하고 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는데 자라느니라.
머리가 예수님인데 우리가 무엇을 고민하고 무엇을 생각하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믿기만 하면, 가르침에 따르기만 하면 교회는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자라게 하게끔 하나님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의심하고 불안해하고 염려하니까, 기도를 하더라도 답 없이 기도하니까, 막연하게 기도하니까 이루어지질 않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부적과 아니면은 주술처럼 예수의 이름이 모든 것을 이루어줄 것이다, 내 필요를 채워줄 것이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의 생각대로, 예수의 말씀대로, 예수의 가르침대로 내가 살 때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는 확신이 든다라는 것이죠. 자, 영지주의자들은 어떤 문제가 있었는가 봤더니 오늘 본문 이 절 팔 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이와 같이 나와 있죠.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초등학문이라는 것은 기초적인 학문을 말하는데, 다시 말하면 여러분 초등학교 때 우리가 배우는 것은 예를 들어 선생이 가르쳐주는 이 답을 맞추는데 암기하고 그 답을 맞추는 기쁨을 누리죠. 그런데 고등학문으로 가면 갈수록 무엇을 하냐면요, 내가 이 문제를 푸는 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문제를 풀면서 어떤 어떠한 사고와 논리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기초학문일수록 이 사지선다, 답을 찾는 데 집중하지만 고등학문일수록 이 답을 내가 스스로 만들어내고 찾아내는 데에 이것이 매우 중요한 차이점이랄 수가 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다라는 것은 우린 이미 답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시며 우리의 완전함이시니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두려울 것이 없고 예수님이 나를 하나님의 진리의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확신을 가지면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다. 하나님은 나를 선하게 인도하시고 의롭게 인도하시며 마침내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는 믿음으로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고 찾을 수 있고 두드릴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영지주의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막연하게 알아내라는 겁니다. 영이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그러한 실체를 찾아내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것이 매우 어렵다는 겁니다. 그것을 또한 사람의 논리와 사람의 학문으로 이 신적인 개념을 알려고 하니 그것이 어거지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을 얘기한다는 것이죠. 그것을 초등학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골로새 교회의 두 번째 문제는 뭐냐 하면 율법주의자들이 자꾸 사람의 수고와 노력이 이루어져야 바로 복음이 성취된다. 믿는 것으로는 완전할 수 없다. 너희들이 율법을 따라야 되고 할례를 받아야만 너희들의 복음의 완전함을 이룰 수 있다. 그렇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믿음으로 구원 얻었지만 이 땅에서는 너희들의 율법을 지켜야만 완전한 구원이 성립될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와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 율법이 서버리면 그걸 하지 않을 때 정죄하게 되죠. 나도 정죄함을 받고 하지 않는 대상을 향해서 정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데요, 우리도 모르게 나의 신앙의 기준으로 다른 사람이 이걸 하지 않는다 하여 정죄하고 비난한다면 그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죠. 예수님은 그러한 것들을 품어 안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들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나와 같이 믿음을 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고한 신앙의 고백이 우리를 성장하게 하는 것이지, 내가 이만큼 자랐으니 너도 이렇게 자랄 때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걸 지켜야 된다. 여러분, 주초 문제, 음주 문제가 구원과 연관이 있나요? 없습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이 이루는 것이죠. 주초와 음주는 믿음의 거룩함 때문이죠. 우리가 더 하나님께 가까이, 더 믿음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그것에 대한 문제를 언급하는 것이지, 사람을 정죄하고 믿음이 없다라는 기준으로 판단하기에 그것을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에요. 우린 늘 생각해야 됩니다. 나의 안에 있는, 내 눈 안에 있는 들보를 치우고 그리고 남의 티끌을 봐야지, 내 안에 들보가 이미 정죄하는 것이거든요. 그 사람의 행위가 잘못된 것을 판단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더 교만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시기 원하시고 사랑하시기 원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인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여 그가 예수 믿는 삶에서 온전치 못하다, 올바르다 함부로 그의 인생을 판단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더 큰 죄라는 사실을 우리는 망각하며 살 때가 있어요. 주일 성수 누구를 위한 겁니까? 우리 자신을 위한 겁니다. 근데 주일 성수를 안 한다라고 정죄하고 비판해서는 안 된다. 권면은 하되 정죄하고 비판해서 이 사람은 신앙이 엉망이야, 이 사람은 완전히 아니네, 이 판단보다는 기도해주고 그가 오게끔 권면하고 사랑해주고 품어줄 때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다. 하나님이 그를 키우신다. 하나님이 그를 인도하신다. 예수 입술로 고백한 자는 끝까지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 여러분, 자녀를 그냥 놔두십니까? 그 자녀를 아무리 관리하고 아무리 방치한다 하더라도 그는 그의 뜻대로 자라게 돼 있습니다.
부모가 불안하니까 자꾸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러는 것이죠. 부모가 마치 자식인 양 막 움직이고 조종하니까 부모 따라하는 게 최고라 생각하죠. 아닙니다. 자녀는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키우시는 거예요. 이 믿음이 있으면 흔들리질 않습니다. 그러니 더욱더 사-, 자녀에 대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서 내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지혜 주시면 권면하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다라는 의미가 우리에게는 아주 중요한 신앙의 첫 출발이며 마지막 결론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골로새 교인의 세 번째 요주의 인물은 누구냐면요, 천사를 숭배하는 것입니다. 어, 세 번째는 천사 숭배와 신비주의에 관한 것인데 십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셔서 그들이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값없이 주신 은혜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우리의 소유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에게 가서 하는 말이 너희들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자격이 없다. 죄인이기 때문이지. 천사를 통해서만, 천사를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천사를 숭배하라. 이러한 잘못된 교리를 그들에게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포기하게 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없도록 하는 일들이 골로새 교회의 신앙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 가지는 뭐냐 하면 하나님이 예수를 믿고 우리의 신앙을 자라게 하신다라는 믿음을 무너뜨리고 자꾸 뭘 해라, 노력하고 수고해라, 그리고 영적인 것만 추구하라, 천사를 숭배하면 되는 것이다. 복음 외에 자꾸 인위적인 것들, 사람의 학문과 지성과 또 하나님이 아닌 진리의 다른 영으로 또 다른 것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으로부터 골로새 교인들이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이죠. 한 청년이 묻습니다. 목사님, 구원, 이 신앙과 종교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요. 저번 주일에 그 신앙과 종교의 차이점에 관해서 청년 예배 때 설교를 했는데, 제가 들어보니까 이 청년은 나는 이런 이런 것이 신앙이고 이런 이런 것이 종교라고 생각했는데 목사님은 그렇게 설교 안 한 것 같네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이 새벽에 확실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 기독교는 세상에 볼 때 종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종교의 한 분야라고 기독교를 판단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다른 점이 있습니다. 자, 종교는요, 구원의 개념이 없습니다. 그 이유가 있죠. 종교는 자기 확신입니다.
종교는 자기의 이상을 추구하기 위하여 자신이 신을 만들고 자신이 그 이상을 쫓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종교라는 것은 구도라고 합니다. 도를 찾는 것이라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종교는 자기 만족, 자기 도, 자기 의지를 채우기 위하여 자기 노력, 자기 수고를 해야만 답이 나온다 생각하지만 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도라는 것 자체가 자기가 만드는 길이기 때문에 진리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교는 열심히 수양하고 열심히 훈련받고 열심히 이 도를 닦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기 의지, 자기 노력, 자기 수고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오십니다. Incoming. Incarnation이 뭐죠? 하나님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오셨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우리에게 오셨음을 믿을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찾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믿음이 일어날 때 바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 교인에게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뭘 그렇게 복잡하게 수고하고 노력하고 알려고 애쓰고 정확하게 맞아떨어야만 하고 뭔가 신비한 것을 찾느냐? 이미 너의 입술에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한 예수는 너에게 오셨다. 믿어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너희를 완전하게 자라게 하시는 것이다. 예수가 누구냐? 우리의 죄와 사망 권세로부터 승리하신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이 완전하시니, 하나님은 영이시니 우리를 완전하게 자라게 인도하시니 믿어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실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 종교는 내 중심이에요. 내가 뭔가를 어, 드리고 내가 열심을 부리고 내가 최선을 다하고. 제가 목회하는 중에 어느 집사님이 늘 물어요. 목사님, 성경을 알고 싶어요. 성경을 알고 싶어요. 빨리 알고 싶어요. 정확히 알고 싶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랬어요. 때가 되면 다 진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하고 있는 이 신앙을 잘 지키십시오. 오래 참으십시오. 인내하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이뤄야 진리가 임하게 되고 당신의 믿음이 확고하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게 학습하고 뭐 제자 훈련하고 시스템을 돌리고 프로그램에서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른 교회 가서 성경 공부하고 세미나하고 그러다가 실족하고 결국에는 이 교회와 멀어지면서 사업을 하게 되면서 그 사업장에 신천지 교도들이 정확하게 이 분별하여서 찾아오더라고요. 그 신천지는요, 구슬깨기입니다. 딱딱딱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원했던, 자기가 바랬던 성경의 진리가 딱딱딱 떨어지는데 문제는 뭐냐면 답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죠. 이만희죠.
그러니까 거기에 완전히 푹 빠져가지고 이 떨어지는 것에 좋아한다는 거죠. 신앙은 말이죠, 내가 바라는 일 더하기 일은 이가 아닙니다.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만 붙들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성경을 정확히 아는 사람보다 믿는 사람이 우선입니다. 제가 성경을 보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더라도 믿음으로 봐야지. 제가 성경을 많이 아는 권사님이 계시는데 이분은요, 어떤 사람 보고 말씀이 이렇게 돼 있어 저렇게 돼 있어 하면서도 대화를 해보면 믿음이 없어. 늘 불안해하고 나는 왜 이 모양이냐, 나를 왜 이렇게 사냐. 그게 말씀을 보는 겁니까? 말씀 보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알고 싶은 걸 보는 겁니다. 성경을 보이면요, 성경이 나를 깨닫게 하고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하고 나 자신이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것이 없고 주님이 모든 것이 되신다라는 걸 깨닫게 하는 게 성경의 말씀의 진리지, 내 필요한 것, 내 원하는 것, 나를 위로하는 것, 그거 보는 것 성경이 아닙니다. 그거는 자기 성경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랬어요. 이 말은 다른 보혜사 말은 성령을 말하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보혜사입니다. 제자들의 눈앞에 보이는 게 예수님이에요. 그러나 너희들과 떠나지 않겠다는 겁니다. 하, 영이, 성령이, 예수의 영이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고 승천하셨어요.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고 안 계시는 게 아니잖아요. 믿으면 우리 안에 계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확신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다라고 늘 믿으면 우리 안에 말씀이 진리가 되고 그 진리가 역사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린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 육신은 죽어간다. 그럼 여러분, 우린 죽으면 끝난 겁니까? 아니요. 성경을 아시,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믿는 사람도 죽은 게 죽은 게 아니에요. 믿지 않는 사람도 죽은 게 죽은 게 아니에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에 관한 말씀이 나와 있는데 이 십오 장 이후에 보시면은 몸의 부활에 관하여 이렇게 나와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구 절입니다. 우리가 흙으로 빚은 그 사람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그분의 형상을 입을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성육신이 왜 의미가 있냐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인간의 육체를 입고 오셨죠. 고통당하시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십자가에 우리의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이겼다는 것이 부활인데, 부활이 영의 부활입니까? 아닙니다.
부활의 몸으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지 않았습니까? 우린 이 사실을 믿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육신은 죄로 인하여 썩어질 것이지만 부활의 몸을 입고 우리는 전인격적으로 완전한 그리스도와 따라서 그리스도와 같이 부활하며 영생을 누리는 증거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죽음의 문제 때문에 인간은 절망하고 고민하고 슬퍼하는데요, 죽음의 문제가 해결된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사는데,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자라나게 하시는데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무섭고 무엇이 긴장되고 무엇이 조급합니까? 기도하고 예수의 이름을 믿고 예수가 머리 되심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다 책임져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데요. 그래서 욥의 인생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하나님께서 우리 입장에서는 좀 막연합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사탄과 대화하시면서 사탄에게 뭐라 그랬죠? 욥의 생명만 빼고 그의 믿음을 시험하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왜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합니까? 사탄이 어떻게 했죠? 욥의 전재산과 그의 몸까지도 상하게 했죠. 그러나 욥은 어떻게 했습니까? 끝까지 하나님을 믿었죠. 하나님을 부정하지 않았죠. 하나님을 욕하지 않았죠. 믿음으로 그가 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뭐냐면요, 욥기 사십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주께서 또 욥에게 말씀하셨다. 전능한 하나님과 다투는 욥아, 네가 나를 꾸짖을 셈이냐? 네가 나를 비난하니? 어디 나에게 대답해 보아라. 그때에 욥이 주께 말하였다. 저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저는 무엇이라고 감히 주님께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손으로 입을 막을 뿐입니다. 이미 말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더 할 말이 없습니다. 고난이 찾아왔다 해서 하나님 원망하겠습니까? 그게 믿음입니까? 나에게 아픔이 찾아왔습니까? 내가 막연합니까? 내가 슬픕니까? 그게 믿음입니까? 아닙니다. 그런 상황 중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사실을 욥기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욥기를 냉철하게 보십시오. 하나님이 위로했습니까? 미안하다, 야. 내가 너를 고통 줘서, 내가 너에게 고난 줘서. 안 그렇습니다. 너 내가 천지 창조할 때 어디 있었느냐? 너 이렇게 창조한 게 누구냐? 너 이렇게 살아있는 게 누구냐? 내가 너에게 대답하는 게 누구냐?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알면, 하나님이 진리임을 알면 우리의 상황 가지고 믿음이 자주지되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을 알고자 하기 위하여 자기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믿음, 예수를 믿음으로 내가 구원 얻었다는 것에 전혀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욥기 사십이 장 일 절과 육 절, 시간이 가지만 꼭 말씀을 제가 전하겠습니다. 욥이 주께 대답하였다. 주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 없으시다는 것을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주님의 계획은 어김없이 이루어진다는 것도 저는 깨달았습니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감히 주님의 뜻을 흐려놓으려 한 자가 바로 저입니다. 깨닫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을 하였습니다. 제가 알기에는 너무나 신기한 일들이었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들어라, 내가 말하겠다. 내가 물을 터이니 내가 대답하여라 하셨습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지금까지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제 눈으로 주님을 뵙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제 주장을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잿더미에 앉아서 회개합니다. 여러분, 욥이요, 세 친구가 찾아왔을 때 얼마나 많은 얘기를 했습니까? 아는 것처럼, 내가 왜 이래야 되는 것처럼, 왜 내가 이런 상황인 것처럼 서로가 서로가 사람과 사람이 대화를 했죠. 근데 하나님이 딱 나타나셨습니다. 그가 무슨 얘기를 합니까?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저는 제 입을 가리고 하나님, 이제는 더 이상 제가 하지 않겠습니다. 회개합니다. 참회합니다. 감히 하나님 앞에 이게 옳다, 저게 맞다, 이러니 그렇다 할 수가 없어요. 존재 그 자체가 은혜고 내가 믿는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거기서 뭘 더 달라 그러고, 거기서 뭘 채워달라 그러고, 뭘 이루어달라 그럽니까? 불안해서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라게 하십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자라게 하신다면 자라게 하는 겁니다. 믿어야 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에 이르는 것이죠. 여러분, 시편 팔 편에 다윗은 또 뭐라 그랬습니까? 사람이 무엇이긴데 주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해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주께서는 사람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지으시고 그에게 영광과 존귀의 왕관을 씌워주셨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고 구원의 주관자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이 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십니까? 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무엇이간데 나와 같은 일을 돌보아 주십니까? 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진리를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삼는 우리 입술에 나올 수밖에 없는 고백이 이것 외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은 말씀과 성령으로 나가면 돼요. 특별한 게 없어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두려울 때마다 우리는 인간의 생각이 앞섭니다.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십시오. 성령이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인생 죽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영생을 누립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의 하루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만 하면, 하나님을 붙잡기만 하면, 예수가 나의 삶의 머리가 되시고 나의 인생의 머리가 되신다 생각하면 나의 기도는 무엇이 나올까요? 주여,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이 나를 이끌어 가십니다. 이 진정한 고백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진리의 답으로 우리의 입술을 통해 고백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믿음은 특별한 게 없어요. 특별한 걸 구하지도 마십시오. 그저 내 삶 주님의 뜻대로 살겠나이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주님이 의지합니다. 이 고백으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며, 그 믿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자라게 하신다는데 누가 우리의 자라는 것을 막겠습니까? 예수 믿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 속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지금 성화, 거룩하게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 믿음은 하나님이 끝까지 견인하여 주신다는 말입니다. 책임져 주신다는 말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의지하면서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구하시며 그 위에 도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